사람은 그 생활 전체를 하나님께 바치기 위해 언제나 하나님 앞에 서 있다. 라틴어 코람데오의 의미다. 코람은 앞에, 데오는 하나님을 뜻한다. 그리스도인에게는 생활 전반의 영역이 모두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것이다. 어디에서 무슨 일을, 어떤 종류의 일을 하든 코람데오. 그리스도인에게 교회 복삭이나 회사의 복삭이나 차이가 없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 삶의 영역에 제한구역은 없다. 생계를 넘어 소명 중에서.